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뻔치입니다. 저희 투이스코가 런칭한 지 1년이 넘어서 고객 감사 이벤트, 저희가 투이스코 데이라고 해서 무려 전품목 30% 세일을 내일부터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평소에 장비를 구매하고 싶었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꼭 놓치지 마시고 꼭 기회를 잡으시고 앞으로도 투이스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사랑에 저희가 보답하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뻔치도 오픈 스파링 데이를 요즘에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참여 가능한 오픈 스파링 데이 이벤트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일부터 투이스코 데이 꼭 놓치지 마십시오.